안녕하세요, 임윤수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주희입니다.
네, 오늘은 이 배치예요.
어, 네.
여기서 아주 얇게 백스핀을 이용해서
네.
이렇게 해서 대회전도 가능한 공이죠.
오,
그렇죠. 이, 이, 이 가능성도 있고, 그런데 만약에 내 공이 이렇게 있지 않고 조금 더 이렇게 있으면 그 방법 말고 뭐 다른 방법도 하나 있거든요.
네. 네. 네.
여기서 뭐 키스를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방법도 있고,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나 여기서 또 아주 기가 막힌 해결책이 하나 있어요.
네.
공을 맞고 여기 맞고 여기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이 투 쿠션 이후에 내가 회전을 상단 당점을 준단 말이에요.
네.
그럼 공이 이렇게 올라가는 공을 다시 상단 당점으로 다시 역방향으로 미는 거지.
아,
그렇게 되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오게 할 수가 있다고. 그럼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제 바로 저렇게 빨간 공을 향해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네. 본 것 같아요.
그렇죠. 이 공은 뭐 실전에서도 선수들이 많이 응용을 하는 공이거든요.
네.
당점이 일단 상단인데 여기서 좌측에 원팁 미만의 당점이 들어가면 더 그 상단 효과를 더 명확하게 이제 보일 수가 있거든요.
네.
두께는 그래서 여기서는 이 각도라면 약 삼분의 일 정도의 두께를 겨냥하시고 좌상단 당점을 주세요.
네. 네.
그 다음에 원 맞고 요 정도까지만 올라가면 딱 좋아요.
네.
그리고 여기 올라갔던 공은 당연히 반사각이 이렇게 될 것이다 라지만 상단을 줬다.
네.
그럼 올라갔던 공을 다시 밑으로 이렇게 슬며시 내려보낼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득점이 가능해지죠.
네. 이 용어는 뭐예요?
이 공이요?
네.
이 공은 딱히 뭐 용어가 없죠. 그냥 이것도 횡단의 변형?
횡단의 변형이요?
네.
두께는요?
삼분의 일. 네.
삼분의 일이요? 그럼 이분의 일보단 조금 얇게.
그렇죠. 조금 얇은 거죠.
당점은 좌측 원팁 미만.
좌측이죠. 좌측 원팁. 네, 열한 시 부근의 당점이죠.
힘은요?
약간 빠르게.
약간 빠르게요?
아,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잘 갔어요.
네. 왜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일단 좌측 회전량이 좀 부족했고, 그리고 이 옆쪽 올라갔던 공을 다시 밑으로 가라앉히기 위한 상단 회전력은 조금, 예, 부족했다.
음, 네.
한 번 더 도전을, 아, 공이 이렇게 도전하고 싶은 욕구가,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처음부터 시범을 보여주, 보이기 싫었는데,
예. 아, 그럴 걸 그랬네요.
네.
오.
네, 이렇게 조금 더 스피드가 약간 빠르게 나가는 게 좀 중요하죠.
네. 네.
어떻게 이 제가 친 걸 보니까 주희 씨도 한번 다시 한번 쳐보고 싶은 의욕이 생기나요?
근데 이 공 이제 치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괜찮습니다.
네. 네. 아, 그럼 넘어가면 될까요? 네, 오늘 수고했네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